그 다음에 이제 머스크 아주 약간 올랐네요. 예, 3% 정도, 4% 정도 올랐어요. 인드라는 이제 지난주 방송에선 테슬라가 여전히 장기 하향 추세로 갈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. 이게 이번 주 테슬라 전망은 약간 어긋난 면이 있네요. 그죠? 틀렸죠. 예. 그 스페이스X 화성 이주의 꿈 몇 시간 전에 폭발이 또 됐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몇 시간 전에 이제 스페이스X 또 그게 실패했고, 또 에포크 타임즈에서 갑자기 우주의 꿈을 얘기하고 이런 동정심이 통했나요? 네, 머스크에 대한 동정심. 그래서 이것이 이 4% 정도가량의 이 테슬라 반등이 그냥 여태까지 장기 하락 측면에서 그 어떤 반등을 일시적인 반등인지 완전히 테슬라의 분위기를 뒤바뀌는 것인지 현재까지는 어떤 동정심에 작용한, 테슬라가 이대로 무너지면 안 된다. 테슬라가 아니라 머스크가 이대로 무너지면 안 된다는 어떤 동정심이 작용한 것이 아닌가. 네. 테슬라 주가가 다시 폭등하는 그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너무 이렇게 뭐 테슬라가 그렇게 이렇게 쓸모없는 회사가 아닌데, 그렇죠? 장기적으로 볼 땐 테슬라가 살아남는다면 테슬라가 나쁘지 않다라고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스페이스X 같은 경우도 저건 실패가 계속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다 성공하면 대박 나는 거거든요. 예. 그래서 저 스페이스X가 계속 실패하더라도 그것을 꾸준히 보충할 자본력만 있으면 되거든요. 예, 그걸로 이제 머스크가 테슬라로 번 돈, 화성 스페이스X에 쏟아붓는다는 전략 아닙니까? 예, 철학 있는 친구고. 예, 그래서 뭐 좀 뜻 있는 사람들이 좀 도와줬나 할 수 없겠습니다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테슬라의 장기 하락은 필연이 아닌가, 아직까지 그런 전망을 인드라 유지하겠습니다. 일시적인 상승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KYC 매니저 인드라? 이건 또 뭐죠? KYC? 예. 제가 추천했어요? 그래요? 기억이 없는데? 에스와르 프라사드? 링크 달아주세요. 인드라 하도 많이 여러 가지 있어. 링크 달아주세요. 기억이 없어, 지금. 기억이 안 나. 예. 방송 끝나거든 링크 달아주세요. <laughs> 예. 아, 기억이 없네요. 아, 나이 먹으니까 기억이 자꾸 안 돼. 아, 죄송합니다. 예. 테슬라는 그렇고요. 뭐 하여튼간에 일시적 반등으로 보인다, 현재까지는. 그 다음에